안녕하십니까. Merry Christmas. 제 크리스마스 트리 귀걸이 어때요? 사실은 귀걸이가 아니고 이렇게 장식용으로 달아놓는 트리입니다. Merry 성탄. 예수님의 평강한 그런 아름다운 정신이 온 누리에 퍼지길 원하면서, 아, 아직도 제 감기가 심합니다. 인사해 너도. <coughs> I'm sorry. 저도 감기가 심해요. 빨리 낫길 바란다. 구독, 좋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심하게 감기가 걸렸다라는 뜻으로 I got the flu. 뭐 심하게 걸렸다. I got the severe flu. Flu, influenza, 뭐 flu, uh, catch a cold, cold 같은 감기라는 뜻입니다. I got the severe flu. I got the flu. I get의 과거형 I got the flu. 나는 감기 걸렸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기 너무 독해요. <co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는 중에도 계속해서 기침이 나오는데 어, 빨리 쾌차하고 여러분도 예 정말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have a nice day 되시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캠핑 가서 심부름센터 해야죠. 예, 오늘은 그래서 집에서 그냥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잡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잡채 생각하면 또 아, 귀찮으니까 그냥 에이, 하지 마 이래야 되는데 그냥 간단하게 제가 할 수 있는 실제적인 잡채 만드는 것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쿡방 먹방 이현주의 놀자. 오늘도 잡채를 먹으면서 즐겁게 놀아요. Merry Christmas. 끓는 물에 뽀빠이 구해줘요. 예, 시금치 퐁당. 시금치는 녹황증 채소니까 소금보다는 설탕을 넣고 예, 끓이는 게, 삶는 게 좋습니다. 예, 살짝만 데쳐주면 끝. 네, 삶은 시금치에다가 이 간이 중요합니다. What is this? Tuna eggs. What's this? Sesame oil. 네, 이렇게 해서 바로 그냥 무칠 그릇에 무칠 그릇에 조물조물 묻혀줍니다. 손맛이에요, 손맛. 오케이. 네, 파프리카부터 자르고 반을 잘라서 가운데를 씨를 뺍니다. 월남쌈을 할 때는 네, 반대로 돌려서 해야지 잘 잘라지겠죠? 손 조심하면서 연속 썰기. 양양표고는 이렇게 퍼진 것보다는 이렇게 우산 같은 게 요게 제일 좋은 거예요. 우산 같은 게.
얇게. 그리고 당근, 당근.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제 볶을 거예요. 식용유 누르고 짜자잔 합쳐서 다 넣어요. 소금, 기름을 많이 잡아먹어요. 버섯은 거의 다 익었을 때쯤에 양파를 때려 넣습니다. 투하. 네, 이렇게 다 볶은 거를 섞어주세요. 부어 부어 투하. 어렵지 않아요. 이 재료를 물론 정성스럽게 따로 볶아야 되는데 이렇게 한꺼번에 볶으면요, 야채 기름이 나와서 더 고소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요거를 이렇게 섞어서 예, 식혀줘요. 와, 간이 잘 배게. Good job, good job. 볶아 볶아. 자, 이렇게 볶은 고기도 투하. 아, 그러면 뭐 벌써 반은 된 거예요. 이제 잡채를 삶아야 되겠죠? 면을. 예, 이게 물에다가 생수에다가 예, 미리 이렇게 간을 해가지고 끓이면은 나중에 좀 쉬워요. 골고루 간이 배. 간장 적당히 and 윤기를 위해 식용유 약간, 그리고 소금. 나중에 또 간을 하겠지만 여기에 이렇게 간을 해주면 편해요. 예. 오, 유일하게 또 숟갈이 있네. 설탕 한 두 스푼 정도. 나중에 또 다시 할 거예요. 그래서 끓여줍니다. 요런 정도로, 예, 찜닭 할 때도 좋고 차르르 삶아봅니다. 예. 네, 이렇게 찬물에 해야지 그 당면 끈적끈적한 게 없어져. 붙지도 않고. 짜자잔.
붓고 하나만 정도만 하면 돼요. 그래서 사방으로 굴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살짝, 아, 이 스킬 땡. 예, 요거를 반으로 갈라서 예, 토핑할 거. 또 다시 사분의 일로 잘라서 그 다음에 얇게 떡국 같은 데도 해주면 좋잖아요. 아, 투하! Wow. Look at this. 그래서 여기에 짜자잔, 색깔을 보면 압니다. 이거 좀 싱거울 것 같아요. Sesame oil. 야, 오일 듬뿍 한 바퀴 두 바퀴 돌려주시고, and 요거는 나중에 좀 간을 봐야 되겠지만, 예, 간장, 소금도 살살, 그리고 어, 엠에스지 조금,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설탕을 마구마구 넣어요. 설탕을 많이 넣어줍니다. 음, pepper, black pepper 많이 넣어줍니다. 그렇지. And lastly, 네. 내가 당신에게 드린 첫 음식이라는 뜻으로 네, 깨를 쳐서 아, 잡채를 이렇게 정성스럽게 덜어서 땅콩 갈은 분태를 살짝 뿌리고, 그리고 아, 요걸 토핑해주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잡채 완성! Wow! 네, 이제 콜라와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히 잡채 먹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Korean 스파게티죠. 뭐 그냥 요거 하나 뚝딱이면은 뭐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자, 예, black, black 콜라. 이것도 콜라의 맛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당분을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제로 콜라라도. 자, 그래서 땅콩 분태를 가루해서 예, 이렇게 토핑을 또 했어요. Wow, 맛있겠죠? 죄송합니다. 같이 먹지 못해서. 음, 음, 음. 진짜 잡채는 예술 작품인 것 같아. 음, 음, 음. 솔직히 저는 소리 나서 싫어요. 음, wow. 음.
한 주간 동안 비가 온다고 하는데 집에서 한번 아이들하고 잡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먹방 지켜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환절기에 진짜 감기 조심하시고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제발 부탁해요. 아우, 이 귀여움 때문에 백만, 천만으로 let's go 합시다. 구독, 좋아요, 현주야놀자 시청해주신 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my YouTube video, 현주야놀자 Play with 현주. Bye bye. 꾸벅. 음. 음.